수요일, 목요일쯤이면 배차팀에서 물어봐요. 이번 주 휴, 휴무 일정이 어떻게 되냐고 카톡이 올려와요. 그러면 어, 뭐 토요일 귀가해서 월요일 아침에 출근합니다 하면은 그게 마, 그게 집까지 가게끔 맞게 배차를 해주세요.
이걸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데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어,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뭐 분야별로 뭐 보험도 그렇고 넘버도 그렇고 뭐 지입도 그렇고 다 처음 듣는 얘기들이 많아서 예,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글쎄요, 저는 좀 건강이 좀 조금 좀 좋질 않아서 내년도에는 더 건강하게 지내길 기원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예, 오늘 그 많이 도움이 됐고요. 사실은 저는 뭐, 어, 사무직에만 있다가 향후에 이제 이런 그 화물 계통에 일하고 싶어서 찾아왔고 많은 정보를 얻게 돼서 어, 너무 좀 음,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쪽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창업 아카데미 한번 와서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어, 새해 목표는 어, 저의 의지로 이제 근로, 근로자가 아니라 어, 어떤 그 생산자로서 어, 한번 인생 제이의 창업을 한번 해보는 게 화물로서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.
아, 일단은 저는 작년 말에 휴직, 아, 퇴직을 했고요. 새로 일을 시작을 일월 삼일부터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. 많은 욕심도 낼 생각도 없고 건강 지켜가면서 그냥 제이의 또 인생을 제이의 삶이라고 하는데 그걸 개척을 하는 입장이라서 일단 욕심 버리고, 어, 또 이 분야는 또 초보이기 때문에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분으로 새해를 맞이합니다.
아, 저는 이제 올라오는데 눈이 너무 와- 와서 고생은 많이 했습니다. 그렇지만 그 고생이 눈 녹듯이 없어지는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요. 어, 원래 구월 달에, 아, 내년 구월 달에 이제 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그 중간 과정이 많이 이래 단축이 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행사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